Let my silence preach, babe, I'm real quiet. Babe, I'm real quiet. I am the calm inside the storm, and I am the peace inside the war. Your confessions took their toll. Baby, I am in control. I want my lips time back, my words.
아무 말
The
이를 들고서
with your confessions.
널 구별했어.
아하.
Why?
아하.
왜?
아,
태양이가 들어온다고?
렉이 걸렸어.
뭐라고?
왜 걸렸대?
렉이 걸려 불었어.
렉이 걸려버렸어.
태양이 들어왔는데?
대안이 들어왔다고? 피씨방 갔겠지?
일단 좀 기다려봤다가 해야 되겠다.
아, 어제 저 겁나게 재밌었는데.
<laughs> 일, 일패 전승.
너도 꺼지고, 너도 꺼지고, 너 뭐야, 꺼져. <laughs>
일패 전승의 신화.
아니, 그거 재밌어가지고 골라 했는데 니가 없더라고. 그리고 막상 생각해보니까 너 녹, 녹화했다고 그게 말이 떠, 그 떠오르더라고. 스트리밍이 아니고 녹화였지? 아, 하면서, 아, 나 이거 껐어. 그냥. 그래가지고 니한테 영상 어떻게 됐냐 물어본 거지.
저 잠깐 리부팅 좀 하고 올게요.
예.